한덕수 국무총리 후보자가 한국 정부와 소송 중인 론스타를 한국 로펌이 도우면 비난받아야 하냐고 말했습니다.
로펌은 정말 비난받고 그런 일을 하지 말아야 될까요?
한덕수 총리 후보자가 김앤장 법률사무소에서 해마다 수억 원씩 보수를 받아온 걸로 확인됐습니다.
70조가 넘는 은행이 1조 7천억이 넘어갔다. 근데 그렇게 넘어간 근거가 팩스 5장.
미국계 사모펀드인 론스타가 외환은행을 헐값에 인수하고 큰 차익을 남기면서 되팔아서 한 나라가 떠들썩했었습니다.
또 우리 정부와 론스타의 소송 과정에서 한 후보자가 정부에 불리하게 진술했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외환은행 매각을 둘러싼 정부와 론스타의 소송 과정에서 정부에 불리한 진술을 했단 겁니다.
한덕수 최근 4년여 동안 김앤장 법률사무소의 고문으로 있으면서 18억 원 넘게 받은 걸로 확인됐습니다. 김앤장 고문으로 재직할 때 외환은행 헐값 매각에 개입했다는 의혹에 대해선.